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클로봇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 8월달 들어서면서 계속해서 가격 조정 맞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도 시장 수급도 그렇고요, 크게 힘을 못 싣는 상황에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클로봇 오늘 가격 함께 볼게요. 클로봇입니다. 오늘 18,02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18,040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가격 17,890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클로봇 지금 답답한 흐름 속에 있지만, 그러면서 지금 지지선 밑으로 내려온 상황까지 왔지만 아직까지도 우리는 반등할 수 있는 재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구간 분명하게 다음 주에 나온다라고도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가격 조정 맞았지만 다음 주에 올라가는 구간 있으니까요. 제가 이 구간 함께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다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도 이야기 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 일단 말씀드리는 거, 자, 재료 소진 절대 아닙니다. 재료가 끝난 건 아니에요. 자, 그거 증명하듯 여러분 가격 조정 있는 다음에 다시 올라와 주면서 지금 기간 조정의 흐름 쭉 이어가고 있다고요. 지금 이 구간 안에서 전부 다 이루어지고 있는 클로봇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 자, 이 얘기는 뭐다? 결국에는 이 로봇 섹터가 아직까지는 건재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클로봇 또한도 대장주는 아니지만 이 클로봇만의 색깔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답답해 하시는 분들 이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내가 들어간 다음에 계속해서 조정만 있었으니까 이거 반등 나와줘야 되는데 너무 답답하게 느끼는 분들 많을 거예요. 자, 중간에 지지선 하나 더 그어보면요, 19,000원 선과 18,000원 선 지금 왔다 갔다 하는 흐름세를 보여줬다고요. 지금 이 구간 안에서 분명하게 기간 조정으로 가야 되지만 지금 힘없이 계속 천천히 빠지고 있는 모습 때문에 시장 수급이 들어와 주지 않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이거 상황을 결국에 말씀드리자라고 하면은 아직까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지 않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일단 1차적으로 8월달 되면은 관세 협상이 끝났기 때문에 시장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올 줄 알았습니다. 자, 하지만 불확실성이 결국에는 해소가 되진 않았어요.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남아있고요. 일부 섹터 외에, 일부 테마성 섹터 외에는 아직까지 빛을 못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재료 소진은 절대 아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로봇 섹터가 향후에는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섹터다라고 제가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시대가 AI와 함께 로봇 시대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로봇들이 앞으로는 사람 대신에 일도 하면서 위험한 환경 가운데 투입되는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가 상당히 올라오고 있잖아요. 자, 우리 생각해보자고요. 클로봇이 크게 올랐던 구간이 언제부터입니까? 올해 초부터예요. 올해 초에 뭐가 있었는데, 올해 초에 자, 현대자동차가 있죠. 현대자동차가 미국에 공장 짓는데요. 자, 근데 미국에 공장 짓는데 미국인을 쓰지 않고 로봇을 쓰겠대. 자, 이 로봇을 쓰니까 이제는 사람 대신에 일하는 그러한 시대가 도래했구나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잖아요. 자, 그러면서 대기업들이 이 로봇주들에 대해 가지고, 로봇들에 대해 가지고 관심을 갖기 시작한 구간 또한도 올해 초부터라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의 테슬라, 자, 테슬라 하면은 우리 머스크 형님이 되겠죠. 자, 머스크 형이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죠. 자, 옵티머스 이제 나와주면서 실질적으로 기름에 불을 지른 격이 되었죠. 자, 그러면서 로봇주들 크게 올라왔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로봇주들 대략 뭐가 있습니까? 일단 레인보우 로보틱스 있지 않겠습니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한도 자, 볼게요. 크게 올라왔던 구간 생각해본다라면 하면은 딱 올해 초예요. 지금 같이 움직였다고요. 이거 클로봇 차트가 아닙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예요. 차트 보시면 여러분들 딱 보이잖아요. 지금 로봇주들 전체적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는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하다 지금 클로봇 갖고 막 조아릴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로보티즈는 흐름이 좋죠. 로보티즈는 지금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는 추세 만들었었는데, 자, 실질적으로 AI와 함께 엮이면서 크게 오르는 추세까지 만들었죠. 로보티즈는 좀 예외의 경우긴 합니다. 자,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로봇주들이 올라온 시기가 다 비슷하게 올라왔고 지금은 조정의 흐름 구간대에 똑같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흐름 가운데에서 우리의 클로봇만 이렇게 초조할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 로봇주들 생각해보자고요. 지금 로봇주들 가운데서 떨어지는 로봇들도 있죠. 떨어지는 로봇들 같은 경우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주들이 거의 아니에요. 휴머노이드 로봇보다는 로봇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던 종목들도 대다수고요. 아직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대해 가지고 좀 미비한 회사거나 보통 그런 기업들은 떨어지는 추세를 만들었지만 우리의 클로봇은 아직까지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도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답답해 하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 어차피 8월달 아직 시간 있고요. 이 8월달 안에 수익 나는 구간 또한도 있다라고 제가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에는 현대차 이슈 한 번 더 터질 거예요. 왜냐하면은 올해부터 이 현대차의 클로봇의 로봇, 이 뼈대가 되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이 투입된다라고요. 이 로봇이 투입될 때의 클로봇 또한도 수혜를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이슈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이슈 뭐 해야 된다? 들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이 이슈 제가 여러분들 제일 먼저 챙겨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으로도 알려드리긴 하죠. 영상보다 빠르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디냐? 우리 소통방이죠. 우리 소통방에서 뉴스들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저만 알고 있는 이 정보들과 저만 알고 있는 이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면서 함께 뭐한다? 수익 챙겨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아직 수익 못 챙겨가고 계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함께 하세요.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손해를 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나 혼자예요. 나 혼자 투자를 통해 가지고 나 혼자 수익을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손해를 보지 않습니까? 이거 손해 안 보려면요, 여러분들 내가 뉴스도 볼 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어디서 들어오는 정보인지도, 그리고 그 소식들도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도 제가 제일 먼저 빠르게 알려드려요. 뉴스 같은 거나 아니면은 오를 수 있는 이 섹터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 섹터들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놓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제가 뭐 돈 받고 들어오게 하냐? 아니요, 돈 안 받습니다. 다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뭐 돈을 받습니까? 이거 오늘 이런 내용도 딱 말씀드렸잖아요. 자, 마스가 동맹 이 대통령 트럼프와 이제 한화 필리 조선소 찾는다 하면서 이제 이 트럼프 대통령 한국에 온대요. 자, 그러면서 오늘 한화 보면은 장난 아니라는 겁니다. 한화 엔진이죠. 자, 보시면은 제가 이러한 뉴스들 올려드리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챙기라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010-4825-0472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 윤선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공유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우리 소통방에 초대해드려가지고 여러분들 소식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쉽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010-4825-0472 여러분들 딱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가지고 저희 클로봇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 지금 구간 답답하긴 합니다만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클로봇 상반기 매출에 대해 가지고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줬어요. 작년 대비해가지고 10% 이상 손실을 개선했다고요. 지금 로봇 서비스 고도화되면서 지금 매출 자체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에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클로봇 K휴머노이드 연합에 공식적으로 참여하면서 힘을 싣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클로봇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인천공항에도 이 휴머노이드 로봇 투입을 시켰습니다.
자, 보시면 이 로봇이죠. 스팟이라 해가지고 이 개처럼 생기는 로봇인데, 자, 이 로봇 지금 산업 현장에도 투입되면서 실질적으로 힘을 싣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절대 재료가 뭐하다? 끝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재료가 아직 건재하고요. 그리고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는 모멘텀까지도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포기해야 되냐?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모멘텀 살아있기 때문에 이 모멘텀 안에서 우리는 뭐 해야 된다? 타이밍 잘 잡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결국에는 여러분 타점을 잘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려요. 결국에는 내가 이 고점일 때 매도 타점 잘 잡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저점일 때 내가 매수 타점 잡아가야 되는 타점까지도 중요하게 잘 잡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 투자하면서 이 두 개 타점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자, 9시부터 해가지고 장 마감까지 여러분들 차트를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나요? 이 차트의 흐름 여러분들 정확하게 파악이 가능하실까요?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 스마트폰으로 보시면은 이 정도만 보시고, 아니죠, 이 정도도 아니죠. 이 정도만 보시고 빠르게 내가 이거 지금 들어가야겠다. 이거 지금 타점인 것 같아. 이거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자세하게 보냐고요. 그냥 남이 추천해줘가지고 지금 들어가야지, 지금 들어가야지. 자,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수익 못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자, 분봉만 보더라도 이 타점이 정확히 달라요. 가격대가 얼마 차이 안 난다라고 해도 여러분들 이것만 해도 2% 1%면은 크게 은근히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이거로 매일매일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사람들이 결국엔 고수가 되는 거고요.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 나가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시간 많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시간 많이 내가지고 차트 계속해서 보실 수 있냐는 거예요. 그거 절대적으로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정확히 알아요. 저 함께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텔레 보내드리고 문자로 타점 매일매일 공유드려도 놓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많이 안타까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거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제가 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해드리면은 최소한 손해는 절대 안 보실 수 있어요. 손해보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함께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손해 구간에 있다, 손해를 계속해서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함께하는 게 왜 부끄러운 겁니까? 절대 부끄러운 거 아니고요. 내가 손해보고 있는데 계속해서 손해보는 거 그게 더 부끄러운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고치려고 해야죠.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드러내고 개선해야죠. 그거 개선 안 하고 계속해서 가져간다? 여러분들 수익 절대 못 가져갑니다. 하지만 저랑 함께하면 여러분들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으니까요. 우리 소통방에도 들어오시고요. 저 윤선수와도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렵지 않습니다. 010-4825-0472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 윤선수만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거고요. 정확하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공유 드리면서 수익 계속해서 꾸준하게 챙겨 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소통방에도 초대해드려가지고 제가 뉴스들부터 해가지고 저만 알고 있는 이 정보들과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 드릴 거고요. 딱 말씀드립니다. 저 돈 안 받습니다. 저 돈 받으면 여러분들 신고하세요. 윤선수 금품 갈취했다고. 하지만 돈 요구 그런 거 절대 없고요. 제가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죠. 영상 만드는데 윤선수 힘내세요 하면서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더 큰 수익으로도 보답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 윤선수 매일매일 여러분들 종목으로 수익 챙겨드린다 라고 말씀드리죠. 제가 매일 아침마다 장식 전에 문자 보내드리죠. 2개에서 3개 종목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함께 수익 챙겨간다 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오늘도 보내드렸는데요. 자, 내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금요일 쉬는 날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내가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010-4825-0472 여러분 윤선수만 보내주셔가지고 수익 챙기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어떤 종목 알려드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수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8월 14일 목요일이죠. 자, 목요일 8시 42분에 저랑 함께하는 131분에게 정확하게 문자 보내드렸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목요일 이렇게 세 종목 알려드렸어요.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STX 엔진 알려드렸고요. STX 엔진 외교장관과 주미대사 다시 HD 현대조선소 시찰한다라는 내용 나왔습니다. 자, 마스가 성공 협력한다라는 내용으로 풀이되면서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입니다. 세비캠 말씀드렸고요. 고순도 리튬 습식재련 상용화하면서 기대감 올라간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스튜디오 미르 말씀드렸고요. 자, K-팝 데몬 헌터스 계속해서 신기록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또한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이슈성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자, 세 종목 다 매수가 동일했습니다. 자, 시가에 들어가지고 시초가 근처에 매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매도는 자율분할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자, 이 세 종목들 하루 동안 수익 얼마나 가져갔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STX 엔진 되겠습니다. STX 엔진 28,000원으로 시작했었고요. 29%까지 올랐습니다. 36,950원까지 올라갔다가 마무리는 36,400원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타점 잡아가기 쉬웠고요. 매도 타점 잘만 잡았어도 28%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이다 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분봉으로만 보더라도 오전에는 좀 미비했지만 오후에 들어서면서 크게 올랐기 때문에 매도 타점 잡아가기 상당히 쉬웠을 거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세비캠 되겠습니다. 세비캠 오늘 다시 세비캠 31,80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37,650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35,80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세비캠 또한도 매도 타점 잘 잡았다라고 하시면은 10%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챙길 수 있었고요. 대략적으로 15% 이상의 수익도 챙길 수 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모두가 다 수익 많이 많이 가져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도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스튜디오 미르입니다. 스튜디오 미르 4,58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5,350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4,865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스튜디오 미르 또한도 여러분들 수익 타점 가져가기 쉬웠어요. 딱 시초가 들어가자마자 크게 올랐던 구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전 마지막 구간에서 충분히 올랐기 때문에 매도 타점 잡기가 굉장히 뭐했다? 쉬웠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스튜디오 미르 또한도 매도 타점 잘 잡았으면은 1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목요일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세 종목만 잡아가지고 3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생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수익 여러분 월요일에 챙길 수 있어요. 월요일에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분명하게 수익 챙겨드릴 거고요. 딱 목요일 하루 동안 100만원 투자했으면 30만원 가져갔잖아요. 이거 월요일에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와 함께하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챙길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 챙겨가는 방법 어렵잖아요. 010-4825-0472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 윤선수만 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또한 제가 이렇게 링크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도 남겨놨으니까요. 꼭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 돈 절대 받지 않고요. 금전 요구 없습니다. 제가 부탁드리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월요일에도 제가 꼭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 꼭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상당히 많고요. 수익 날 수 있는 구간들도 상당히 많이 생길 겁니다. 이 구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다음 주 철저하게 준비하시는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들, 주주분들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